대용량 보조 배터리의 혁신, UOOFON 고속충전 대용량 보조 배터리 삼만 밀리암페어시를 만나보세요. 이 제품은 강력한 삼만 밀리암페어시 용량으로 하루 종일 스마트폰, 태블릿, 노트북까지 빠르고 안정적으로 충전할 수 있어 언제 어디서든 걱정 없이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
Artlist dot i o.
PD 이십이 점 오 와트와 QC 삼 점 영 기술이 탑재되어 빠른 충전이 가능하며 잔량 표시 기능으로 배터리 상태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어 편리함이 배가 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멀티단자와 C타입 케이블 포함으로 다양한 기기와 호환되어 활용도가 높으며 휴대하기 간편한 디자인으로 언제든지 휴대하며 충전 걱정을 덜어줍니다. 이 제품으로 스마트 라이프를 한층 업그레이드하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